안녕하세요. 일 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비트코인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분석하실 때 항상, 항상 선행적으로 먼저 보셔야 되는 코인인데요. 당연하죠. 자, 이제 한 주의 시작도 됐겠다. 자, 월요일이겠다 해가지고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비트코인 이번 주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현재 추세 어떻게 되고 있는지, 추세를 깬다면 어느 구간에 지지라인 잡아줄지, 그렇다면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해줄지 그런 것들 차트 분석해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자, 먼저 비트코인 먼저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월봉 보시면은, 자, 지난달에 어마어마한 상승 이렇게 보여줬었잖아요. 시월달, 그리고 나서 십일월달 지금 위쪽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한 주 정도 지나갔죠. 아무래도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이 라인대에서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작업을 버텨주는 게 추가적인 상승에 더욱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안 그러면은 요 라인대에 있는 매물대가 많아요. 근데 요 매물대 한 번에 바로 뚫어주려면은 어마어마한 뉴스 재료가 많이 떠줘야 되는데 십일월이기 때문에 아직은 시간이 좀 있습니다. 아직은 시간이 좀 있고 너무 성급하게 올려버리면 이 비트코인의 고래들조차도 여기 있는 매물대를 본인들이 다 받아가지고 올리려고 하면 손해거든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거치면서 매물대 물량을 조금 잡아가는 작업을 이번 달은 좀 진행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주봉상 차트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난주 같은 경우도 계속 핫하게 이러한 바닥권, 바닥권 잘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올라준 모습이에요. 그래서 도찌 모양 잡아준 다음에 바로 여기 올라갈 때, 제가 요때 한번 말씀드렸죠. 사천사백만 원 넘어갈 때, 자, 괜찮다, 이거 사천오백 넘어가지고 위쪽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근거들 뭘까요? 바로 전에 있던 지지 저항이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알트코인만큼 차트 지지 명확한 그런 매매가 현재 지구상에 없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 특히 현물에 있어서는 더욱더 그래요. 자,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의도적으로 많이 깨버리면서 가는데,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 자리를 정말 잘 지켜준다는 말이죠. 자, 주식 같은 경우는 맞지 않냐라고 하시지만 주식도 이미 고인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뉴스 재료 등을 이용해가지고 세력들이 장난질이 너무 심해요. 그런 데 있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지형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만 가지고 비중 조정만 잘해도 돈 벌 수 있다 없다? 벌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난주 주봉 굉장히 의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바닥권에서 박스권, 이 단 박스권을 한 방에 뚫어주는 그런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단이 뚫렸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상단권을 지지만 해준다면, 요 사천오백만 원대가 지지만 좀 바닥 잡아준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추세를 탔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더군다나 일월 일일 블랙록도 그렇고 지금 다양한 뉴스가 또 예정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주봉 차트니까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차트 내로 중간 라인까지 뚫어 올리려면은 생각보다는 일정이 얼마 안 남았다. 그래서 더욱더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요 빨간 선이 일주일 선이에요. 칠 일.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빨간 선을 살짝 깼다가 잡아줬다가, 자, 서서히 지금 추세를 이탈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번 추세 또는 지지 저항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요 라인대가 정말 중요하겠죠. 요 라인대가 얼마입니까? 당연히 계속 말씀드린 대로 사천오백만 원, 어, 사천오백만 원에서 지금 잘 지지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천오백만 원 지지를 잘 깨준다고 하면 그 다음 하방 추세 삼십 일선까지 어떻게 지지 받아주는지, 열려 있겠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우리가 분할로 잡아 나간다면 지금 분위기에선 절대 손해를 볼 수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이러한 조그만 이러한 조그만 움직임에 지금 선물 비중 백 배씩 태워가지고 도박하듯이 매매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이 정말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차트 지지저항 추세만 잘 이해하시더라도 저희 칠십 넘으신 노무께서도 차트 지지저항 이해하실 정도로 굉장히 명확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니까 여러분들 잘 공부하시기 바랄게요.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 공부 잘 하실 수 있도록 계속 지지저항 말씀드리잖아요. 여러 가지 stochastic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양한 지표들 많아요. 차트 분석에 있어서 정말 좋은 보조 지표 많은데요. 사실 그런 것들까지 전부 다 분석하고 가능성을 보다 보면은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고 경험치가 필요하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 차트, 거래량, 추세, 지지 저항만 알고 있더라도 매매하는데 충분하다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실히 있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잘 따라와 주시고, 자, 네 시간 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더욱더 확실하게 지지 보이시죠? 이렇게 사천오백 원 선을 지금 터치조차 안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지금 밑에서 잡아주고 있다라는 건데, 한번 추세가 깨지기 시작하면 또 밑에는 열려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대에서도 어떻게 움직임, 움직임이 지켜질지 잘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눌림을 잘 이용해보자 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눌림을 이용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계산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계산기 잘 두들겨 보시고 공부를 잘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작정 떨어진다고 샀다가는 낭패보고 대응조차 못하면 그때부터는 기도 매매, 도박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런 매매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니까, 자, 추가적인 재료, 모멘텀, 이슈, 그리고 거래량, 반등 상승률 다 계산기 두들겨 보고 매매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우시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